샬롬! 네, 여러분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부터 장마가 시작되어서 이번 주까지도 계속 비가 온다고 해요. 비가 오면 아무래도 축 처지기도 하고 또 우울감이 들기도 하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해서 기쁨을 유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디 나갈 때 우산 챙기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래요. 여러분 혹시 히어로 영화, 영웅물 영화 좋아하나요? 요 몇 년 사이에 이제 마블, 어벤져스가 히트를 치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이 히어로 영화들을 좋아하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혹시 어떤 영웅, 어떤 히어로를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마블 그리고 디씨 영화들을 다 좋아하는데 여기에 나오는 몇몇 히어로들의 무기를 한번 사진으로 갖고 와봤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봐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무기입니다. 이것은 누구의 무기일까요? 네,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죠. 캡틴 아메리카가 이 방패를 가지고 적들의 공격을 막기도 하고 또 확 던지면서 튕기면서 이렇게 적들을 공격하기도 해요. 두 번째 무기인데요. 이 무기는 누구의 무기일까요? 바로 토르의 망치 묠니르입니다. 토르가 이 망치를 휙휙 돌려서 공중에 뜨고 하늘을 날아다니기도 하고 또 이 망치를 이용해서 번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쵸? 세 번째, 이 무기는 누구의 무기일까요? 바로 아이언맨의 아크 원자로예요. 이 아크 원자로에서 생성되는 에너지로 아이언맨의 그 여러 슈트들이 움직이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 이것은 누구의 무기일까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것은요, 디씨에 있는 저스티스 리그에 속해 있는 아쿠아맨이 갖고 있는 창이에요. 이렇게 히어로들마다 각자 갖고 있는 무기는 다르지만 이 무기들은 이 히어로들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꼭 필요한 물건들이에요. 또 이 무기들은 전투를 시작할 때 히어로들의 그 능력을 극대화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을 이용해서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는 그러한 공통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무기와 갑옷이 있다고 해요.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히어로들이 적들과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무기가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무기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끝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찬 능력을 받아 굳세게 되십시오. 악마의 간계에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장비로 완전 무장을 하십시오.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 주신 장비로 완전 무장을 하래요. 우리가 읽은 성경 말고 어른들이 읽는 성경 버전에서는요, 전신 갑주를 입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런 군인들처럼 완전 무장, 전신 갑주를 입고 전투에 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무기와 갑옷들을 주셨다는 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군인이 전쟁을 나가는데 무기를 안 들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잘 싸워도 이길 수가 없겠죠. 또 우리가 아까 봤던 영웅들 중에서 아이언맨이 적들과 싸우는데 아이언맨 슈트를 안 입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일반인에 불과해요. 이길 수가 없겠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도대체 누구와 싸우길래 무기와 갑옷이 필요한 걸까요? 내 동생, 형, 누나들? 그게 아니라 바로 사탄 마귀와 싸우게 된다는 거예요. 이 사탄 마귀는요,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계속 유혹하기도 하고 공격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정말 별거 아닌데 어느 날 갑자기 화가 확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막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짜증을 낼 때도 있어요. 또 어떨 때는 갑자기 그렇게 큰 일이 있던 것도 아닌데 우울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막 슬프기도 하고 눈물이 나기도 해요. 또 어떨 때는 누군가가 갑자기 싫어지거나 미워질 때도 있어요. 또 부모님의 말씀을 듣기 싫을 때도 있고 누군가를 욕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하는 공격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들이 아니죠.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 마귀가 기뻐하는 행동들이에요. 그것을 우리에게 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멀어지게, 예수님을 믿지 않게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그러한 사탄 마귀의 공격에 맞서 싸울 수 있도록 갑옷과 무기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완전 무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뒤에는요, 어떠한 무기와 어떠한 갑옷을 줬는지도 나와 있는데, 그거는 이 예배가 끝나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하나 설명하면 참 좋겠지만 그러면은 오늘 예배 영상이 한 이십 분짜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번에 기회가 있으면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항상 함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무기와 갑옷을 착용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함께 있는다는 의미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죠. 우리 안에 화가 막 나거나 누군가가 싫어지고 미워지거나 욕을 하고 싶거나 또 우울해지는 그런 마음이 들 때, 혹은 하면 안 되는 것을 하고 싶어질 때, 그럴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주니어 여러분 모두가 살아가면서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어떤 마귀의 공격을 받아도 거뜬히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언제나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행동들을 많이 많이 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서 사탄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우리 주니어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탄 마귀와 싸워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히어로가 적과 싸우기 위해서 무기가 필요하고 군인들이 전쟁을 나갈 때 무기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무기와 갑옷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화가 나고 우울해지고 누군가가 미워지고 또 하면 안 되는 것을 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들 때 그것이 사탄 마귀의 공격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또 가장 먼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니어 친구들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